큰 부모 덕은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사람, 그러니까 좌우지간 부모 그늘에서 이렇게 돈을 받아가지고 살 그런 사람 아니고 내가 돈을 벌어가 부모한테 갖다 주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요번에요 선생님, 제 사촌 누나의 사주를 <laughs> 드릴게요.
네네. 사촌 누나 사주도 갖고 옵니까?
아, 그럼요. 이번에는 양력 생일로 갖고 왔고요.
네네.
천구백팔십 년생 이월 십육일입니다.
예. 성만 이야기해주면 안 돼요?
어, 장씨요.
장씨요.
네.
음. 결혼을 했을 거고. 아이고, 할아버지한테. 누나 맞아요.
왜요?
예?
왜요?
누나가 연예인 맞아요. 연예인, 연예인 하고 있어요?
어, 사주가 연예인 사주인가요?
예, 예. 노래 부르고 돌아다니는 직업을 가져란 사주는 맞는데. 음.
어,
뭐를 궁금하는데요? 결혼도 했을 끼고.
앞으로의 이 삶이 어떨지가 제일 궁금하대요.
음. 지금 갖고 있는 직업이 제가 봐서는 노래를 부르고 이런 재주가 있는 것 같고, 금전에서는 초년에는 금전이 그렇게 원만하지는 않은데 지금은 그냥 먹고 살 만큼 하고 누릴 만큼 누리고 자식도 있을 끼고 신랑도 있고 괜찮은데, 앞으로 가면 갈수록 그렇게 막 내리막 탈 그 정도는 말년복은 괜찮아요.
네. 음, 네. 음, 네.
직업에 직업에서도 그렇게 예, 막 내리막 타고 오르막 하고 내리막 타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순조롭게.
음,
응? 그리고 부모, 큰 부모 덕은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사람, 그러니까 좌우지간 부모 그늘에서 이렇게 돈을 받아가지고 살 그런 사람 아니고 내가 돈을 벌어가 부모한테 갖다 주는 형국인데 그렇게 살아란 사주고, 음, 지금은 좀 잠시 금전 때문에 부모하고 약간 이렇게 등을 지고 살아란 그런 것도 그런 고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선생님, 제가 이쯤에서 한번 오픈을 하면 사실 저희 사촌 누나가 아니었고요.
음. 아니라고 했는데. <laughs>
<laughs> 바로 가수 장윤정 씨의 사주를 제가 네, 양력으로 좀 드렸었고, 가수 그리고 부모와 이제 떨어져야 하는 그런 연이 있다.
아, 그래요? 아, 네. 네네. 음. 네네.
요 부분을 그러면 선생님께서 장윤정 씨라고 이제 아셨으니까 한번 쭉 더 풀어주세요.
네네. 지금 이 상태에서 꾸준히 막 이렇게 막 팍 성장하고 막 이러진 않아요. 무난하게 흐름 따라 그렇게 굴복 없이 갈 것 같아요.
음,
노래 아니도 예능 쪽에도 전진할 것 같아요.
네. 프로그램으로서.
네네. 예.
오.
올해는 그런대로 구설이 뭐 큰 구설은 없고 약간 잔잔한 거, 어, 그런 거는 한두 개 있을 것 같은데, 그, 네네.
음. 잔잔한 거. 뭐 예를, 네.
그러니까 그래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사람 올해 사주가 보면 부부지간에 조금 이별수가 있어요.
예. 어, 어.
음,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또 이별수가 있을 때는 부부지간에도 별일 아닌 것 같다고 토닥토닥 할 수도 있고 이러니까 내가 봐서는 올해 뭐 이혼하고 이러지는 않은데 이별수가 조금 있으니까 부부지간에도 토닥토닥 할 수도 있다.
예. 아. 음, 네. 아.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